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입니다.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은 말이야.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이 검은 시트를 보여드리면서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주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에서 오늘 삼천삼십 포인트를 넘어서는 약 이백십 포인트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우, 겨울의 끝은 언제나 봄이었다는 거, 아직도 시장에 어려운 부분들 참 많죠. 뭐 오미크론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미국의 조기 테이퍼링, 그리고 그 속에서 금리 인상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 그리고 우리 시장에 있어서는 수급적인 불균형이 조금씩 해소되는 상황. 자, 시장 지수가 올라도 사실은 만족스럽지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고점 대비 지수의 하락보다 종목들의 하락이 더 셌고 그 속에서 지금 반등하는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성에 차진 않겠지만 궁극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 겨울 역시 아, 어둡고 차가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끝은 항상 봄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란톡을 통해서 방송 후에도 어, 주식에 대한 궁금한 점들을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문자로 샵 공구팔팔로 김기수 어, 적으셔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셔서 보내주시면 저와 아, 의사소통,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어, 공간이 생깁니다. 자, 잠시 후에 김기수 돌직구 타임 본격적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주 수요일 이후에 또 주말을 지나면서 어제까지 참 이슈가 많았습니다. 오미크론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헝다그룹 디폴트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중국의 지급준비율 인하와 같은 부분, 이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죠. 뭐 이미 파우치, 이 앤서니 파우치 미국 국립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이, 그죠? 아, 이 오미크론의 독성이 아, 생각보다 아, 그렇게 심하지 않다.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아직 오미크론과 관련된 변이 감염자 중 사망자는 없다. 그래서 안도의 흐름들이 진행됐죠. 지난주 후반부하고 또 금주하고는 전혀 틀린 모습. 그래서 미국 시장이 급등하는 양상을 함께 보여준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부분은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오미크론의 독성이 강하지 않고 치사율이 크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지금 뭐 유럽이나 우리나라 확진자 수 증가는 계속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 확진자 수가 칠천백 명이 넘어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reopening과 관련주 이쪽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힘이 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지, 오미크론이 독성이 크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완전히 좋다라고 바라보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미국이 베이징올림픽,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외교적 보이콧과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를 했죠. 내년 이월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아, 이 실시가 되는데, 아, 신장 위구르 지역의 인권을 내세워서 중국 때리기에 지금 아, 전념인 아, 미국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이 동맹 국가들의 뭐 강제적이지는 않지만 일정 정도 함께 합류하길 기대하고 있겠죠, 미국은. 그 속에서 영국이나 캐나다, 호주 등이 미국과 동조 가능성이 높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쉽지가 않죠. 일본이 코로나 확진이 큰 상황 속에서도 중국이 도와줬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문제입니다. 그죠? 아, 우리나라가 아, 이 정부 들어서 종전선언에 목매어 있는데, 그죠? 미국이나 또 북한이 불참하는 가운데에서 아, 이 종전선언 이 부분이 물 건너갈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 자, 요 부분 속에서 또 구일부터 민주주의 정상회의라고 해서 대만을 포함한 민주주의 국가들이 백십여 개국이 회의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 속에서 미국과 중국의 이 진통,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자, 그런 가운데에서 십이월 초 부분에 있어서 미국의 경영진 주식 매도 규모가 역대 최대의 기록이다. 뭐 이미 익히 일론 머스크가, 그죠? 지난 십조, 십이조 가까이 매도했었다는 건 알고 계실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아마존 창업자도 약 십이조 규모를 매도한 부분, 그리고 월마트나 그리고 또 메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이제 대주주들의 매도 흐름이 일정 정도 전개됐는데, 이 부분은 차익 실현 관점도 있지만 사실은 바이든의 자본이득세 과세 방안과 연관돼서 세금을 줄이기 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제목만 가지고 너무 크게 우려할 필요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아, 이 완급 조절도 미국 시장에서 필요로 하다는 걸 수급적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헝다 디폴트, 사실 여러분들께 이전에도 한 삼 개월 전에도 말씀드렸었던 상황입니다. 중국 이위의 부동산 개발업체 에버그란데 그룹이 육 일, 그죠? 어, 약 구백칠십삼 달러, 삼억 달러의 어, 달러채 이자를 미지급하면서 실질적인 디폴트 부분에 들어갔죠. 그런데 아, 이미 이 재료는 실질적으로 아, 시장에 아, 노출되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악재로서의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런 가운데에서 이제 살펴봐야 될 부분은 결국 아, 이 청산 절차를 받느냐 아니면 구조조정의 흐름을 통해서 일정 정도 중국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뭐 지금 뭐 자세히 안 읽으셔도 일정 정도 인민은행이나 증권감독위원회, 은행보험감독위원회의 이 이야기들을 종합해 보면 구조조정, 조정 흐름, 그러니까 질서 있는 흐름, 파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그 흐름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중국이 아, 십이월 십오일부터 지급준비율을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한다라는 이야기를 어, 엊그제 뉴스를 통해서 나왔죠. 어, 지준율 인하, 그럼으로 인해서 이백이십삼 조의 유동성 공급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 사실 중국 시장이 사 분기 경제 성장률이 삼 퍼센트대로 하향되고 내년 일 분기도 어, 이 경제 성장률이 급락할 가능성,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중국의 지표가 그죠? 어, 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우려할 만큼 안 좋은 상황. 그래서 우리나라도 중국 관련 경기 민감 섹터 부분이 이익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중국과 연관돼서 안 좋을 상황들, 이 부분 때문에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중국의 제조업 지표가 양호하게 나오면서 일, 일정 정도 너무 우리 시장에 과하게 우려했었던 부분이 해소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역시 중국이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가게 된다면 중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기존 내년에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이렇게 하향 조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강력한 조치를 사용하라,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과 염두에서 지금 중국의 통화 완화 정책 일정 정도 이러한 부분들이 함께 섞여 있는 부분이다. 또 그런 가운데에서 중국의 지준율 인하를 단행하는 부분들은 중국에서 차지하는 이 부동산과 관련된 부분이 지디피 부분에 있어서 이십, 삼십 퍼센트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이 헝다그룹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연쇄 파산 우려, 이런 부분들을 그냥 방치했다가는 정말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전에 조정하기 위한 완, 통화 완화 정책이다라고 하는 부분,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마지막 이 중국 리커창 지수를 보게 되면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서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이슈적인 측면을 살펴보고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어떠한 움직임, 섹터들의 움직임이 있었고 그 속에서 그 섹터 간 흐름 부분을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오미크론이 출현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영국의 알파 변이 그리고 인도 델타 변이 이런 하락 그 출현했을 때 약 마이너스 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고점 대비 하락한 부분, 그 부분이 이번 적용, 이 오미크론에 적용하면 우리 시장으로 보게 되면 이천팔백십 포인트가 저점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했었었는데 이번에 이천팔백이십이 포인트에서 시장이 돌아 나왔습니다. 자, 나스닥의 이 동그라미의 모습이 이제 십이월 모습입니다. 어제까지의 모습인데 십이월 달 들어서 약세를 보였는데 실질적으로 미국 시장은 팔, 구, 십월, 십일월까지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반면에 우리 시장은 팔, 구, 십, 십일, 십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 하락 추세, 하락의 검은 선이 하락 상단 추세선인데 그 부분을 어제 돌파를 했습니다. 자, 사 개월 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선을 돌아 나온 부분, 거기에 양봉을 적삼병을 내고 어, 어제까지 네 개의 양봉을 내면서 그것도 외국인의 수급, 그리고 주변의 악재 부분이었었던 부분이 뭐가 있었어요? 오미크론발 악재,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미국 시장의 하락, 그죠? 어, 그 속에서 이 수급적 흐름을 가지고 돌아온, 반면에 이제 오늘은 갭상승하고 어, 삼천삼십육 포인트에서 음봉을 맞았지만 추세의 하락 추세의 전환을 의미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 반락을 해서 내일 이천구백칠십 포인트 라인을 깨지 않는다면 시장은 N자형 상승 흐름을 그리면서 뭐 단기적으로는 삼천백이십 포인트, 궁극적으로는 삼천삼백을 향해서 나아갈 가능성이 높은 기술적 흐름을 갖고 왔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천팔백이십 포인트 중심 추세선 이하에서 주식을 매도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그동안 억눌렸다고 반등에 매도하지 마시고 적어도 뭐예요? 지난주 수요일 이전 저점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반등 흐름이 전개됐을 때 내가 그 종목이 별로 힘이 없다면 비중을 줄여서 다른 쪽으로 가는 그 정도의 흐름을 갖고 가야지 쏠랑 하루 이틀 반등 들어왔다고 매도하는 흐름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수 흐름 부분이 반등할 때 어제까지 코스피 지수 상승과 반등과 동행한 종목 부분을 봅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반도체 소부장. 이게 십이월 일일 시작을 하면서 쭉 올라왔죠. 그죠? 어제까지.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은 어떻습니까? 음봉이 나야죠. 그죠? 자, 거기에 그 경기 민감주, 효성화학을 비롯해서 효성 티엔씨, 효성 첨단소재, 대한, 대한유화, 이 화학 관련주와 그리고 포스코를 비롯한 철강, 이런 경기 민감주 역시 특히 효성화학이 수요일 날, 지난주 수요일 시장이 반등하는 선에서 가장 빨리 올라온 섹터입니다. 그죠? 거기에서 오늘까지 약 이십칠 퍼센트가 이 일주일 동안 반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당연히 음봉이 나야죠. 그죠? 그러니까 확인하고 들어가면 안 되는 위치가 역배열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반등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오스템 임플란트 의료 정밀과 관련된 부분, 그죠? 수요일 날 저점을 만들고 급등을 했죠. 오스템 임플란트, 덴티움, 바텍, 클래시스 이런 의료 정밀 기기 관련주도 오늘 갭상승했으면 당연히 음봉 나는 타이밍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섹터에 있어서의 단기 흐름 부분입니다. 반대로 그러면 그죠? 코스피 지수 상승과 역행한 부분, 그동안 많이 올라왔었던 부분이죠. 뭐예요? 엔에프티 관련주 위메이드가 이제 이십육만 오천 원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었잖아요. 십이월 달 노란색 부분에서도 내려왔으니까 오늘 같은 날은 위메이드가 반등을 들어오는 흐름 부분을 보여준 겁니다. 왜? 대장은 가장 마지막에 죽기 때문에. 자, 그다음 메타버스 관련주도 마찬가지죠. 그 전 십일월 중순에 고점을 찍고 십이월부터 내려오다가 오늘 조금 반등을 해준 거죠. 그죠? 이제는 기간 조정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메타버스 쪽은. 자, 그런 가운데 씨젠 역시 오미크론 이후에 뭐예요? 급락을 했다가 오늘 씨젠이나 메가이씨에스나 이렇게 반등, 진단키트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들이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준 거죠. 자, 왜 제가 이런 섹터 움직임을 보여줬냐면 오늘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 반도체 장비 관련주들이 급등했다고 오늘 아침에 갭상승에 반도체 장비 관련주들을 갭상승에 매수를 했으면 전부 다 음봉으로 떨어지는 자리였다는 거지요.
그죠? 어, 그러니까 항상 미국 시장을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미국 시장과 우리 시장의 섹터의 움직임을 함께 고려해서 단기 매매에 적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반도체가 죽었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다만 들어가는 시점, 매수하는 시점과 타이밍은 아, 구별해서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자, 미국의 십일월 고용 함의 및 에프이디 전망 요 부분과 관련돼서는 사실 다음 주, 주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 날 에프오엠씨회의가 열리죠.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이미 파월 연준 의장부터 시작을 해서 연방은행 총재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테이퍼링 속도 빨리 할 거다. 그 얘기가 뭡니까? 결국 내년 일월부터 그죠? 어, 백오십억, 기존 백오십억 불 줄이던 걸 삼백억 불 줄여서 삼월까지 마무리하겠다. 이 정도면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크게 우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 지난주에 이 중국 제조업 피엠아이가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중국 관련 경기 민감 관련 섹터 부분의 반등 흐름을 기대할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 가운데 우리 십일월 수출과 관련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죠. 자, 국내 십일월 월간 부분에 있어 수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육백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수출과 잘 보시면 갈색이 코스피 지수, 그죠? 어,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면 파란색이 월간 수출액입니다. 무슨 얘기냐? 코스피 지수와 수출액 흐름이 같이 연동돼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어, 이천칠 년도에 칠 년부터 처음으로 삼백억 불을 돌파했고, 그다음 이천십 년에 사백억 불을 돌파했고, 그리고 작년에 오백억 불 돌파하고, 아, 지난, 지난달 십일월에 육백억 달러를 처음 돌파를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코스피 지수는 뭐예요? 경, 중국의 경기 우려, 그리고 주변 여건 부분이 앞으로 더 안 좋을 가능성 때문에 먼저 크게 꺾어졌는데 수출액 증가율은 더 예상외로 호조를 보였죠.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들을 진행됐으니까 뭐예요? 종합주가지수가 더 반등 상승을 해야 되는 근거 흐름 부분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다만 여기에서 좀 아쉬운 부분은 우리가 빨간 부분이 수출 물량인데 이것도 좀 크게 보시면 수출 물량 부분이 급격하게 증가하다가 조금 중앙, 중심선에서 그죠? 어, 이제서야 좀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지요. 왜냐하면 수출액이 전체 파이가 커졌는데 수출 물량이 많이 증가해서라기보다 수출 단가가 올라간 부분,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는 인플레이션 우려 이 부분이었던 거죠. 그죠? 원자재 가격 상승, 이것 때문에 수출 단가가 높았던 게 조금 아쉬웠었던 부분이고, 그것이 무역 수지 규모의 흑자 폭을 축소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죠? 그래서 검은 선이 무역 수지 흑자 폭인데 그것에 따라서 외국인 수급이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안 좋았었던 부분이었는데 십일월 수출이 사상 최고를 보임으로 인해서 나름 양호해지고 있다. 자, 외국인 코스피 매수 행보의 특징을 보게 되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칠일 어제까지 코스피에서 약 오조를 순매수했습니다. 시월 삼십일까지 연초 이후에 외국인들이 약 삼십일조 사천억을 매도를 했거든요. 순매도를. 그리고 거기에 삼성전자 순매도가 약 이십일조, 시월 삼십일일까지. 그런데 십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칠일까지 외국인 순매수에 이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부분. 자, 이제 그 부분이 아까 수출 실적으로 봤을 때, 십일월 수출 실적으로 봤을 때 선박이나 석유제품, 컴퓨터, 석유화학, 반도체 이제 다 증가하고 자동차 부품과 헬스케어, 이쪽 바이오 헬스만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그죠? 어, 다른 뭐 이 코로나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뭐 선박이나 이런 쪽 부분은 조금 뭐 그 가치가 조금 떨어진다 해도 화, 화학이나 그죠? 반도체 부분은 실적이 꾸준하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근거로 활용된 거고, 거기에 디램 가격이 뭐예요? 십일월 이십일부터 반등하는 형태, 그런 상황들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시장의 반등을 끌고 왔죠. 다만 이제 어제부터 좀 디램 가격이 어, 그거 하는데 음, 좀 정체되고 있는데, 자, 이제 그 다음 부분에 있어서 오늘 이차 전지 쪽 라인 부분이 반등을 좀 했습니다. 그죠? 어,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어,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자, 여기서 이제 살펴볼 부분 중에 하나가 중국 배터리 시장 점유율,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점유율로 보게 되면 씨에이티엘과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십삼 퍼센트대로 엎치락뒤치락을 했죠. 그죠? 그런데 아, 사실 폭스바겐 내재화 올해 삼월 십오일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완성셀은 보지 마시고 이제 소재 쪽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었던 이후에부터는 계속해서 우리 완성셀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죠? 그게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 점유율로 보면 지금 중국 씨에이티엘이 이십삼 퍼센트에서 전년에서 어, 올해 삼십일 퍼센트로 급증하고 있는 반면에 우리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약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죠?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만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아, 이 시장 점유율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아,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 엘에프피에게 아, 시장을 좀, 아, 압박당하는 그런 형태의 우리 완성셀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라는 이야기를, 어, 여러분들께 드리고, 그런 가운데에서 이 전기전자 주요 업체 이 배당 예상을 보게 되면 엘지전자나 거기에 이제 사상 최대의 실적을 갖고 가는 엘지이노텍이 올해 얼마만큼의 배당을 할 것이냐, 배당의 매력도 충분하다라고 하는 걸 한번 바라보실 필요가 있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 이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어, 작년에 정말 너무너무한다. 아, 어, 작년이 아니라 올해, 그죠? 십이월까지 삼 조 포함하면 한 구십삼 조 정도가 아이피오를 했는데, 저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런데 이게 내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년엔 더합니다. 그죠? 아, 신규 상장 부분에 있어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약 시가총액 칠팔십 조, 현대엔지니어링, 현대오일뱅크, 뱅크부터 시작을 해서 아, 올해보다 더 많은 아이피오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일 년 코스피 지수, 지수보다 시가총액의 비중이 더 증가했기 때문에 뭐예요? 시장의 지수 움직임보다 종목 움직임으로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오늘 흐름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고, 중요한 부분은 이제 조금 이 뭐야죠? 음, 오늘 이후에 움직임이 더 중요하죠. 이 옵션 만기 내일 있고 그 이후 어, 섹터 로테이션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그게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조금 이따가 여섯 시 십 분부터 MTN 홈페이지 화면을 보게 되면 아, 김기수 어, 얼굴 사진이 나옵니다. 아, 그때 클릭을 하시면 아, 저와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 아, 이 시장의 움직임이 지수가 반등을 해도 섹터 간 로테이션이 빠르게 진행되고 연속성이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과 관련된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장 전반적인 상황도 중요하지만 섹터와 그 섹터 내의 어, 유치, 그리고 그 속에서 주도 종목 부분에 있어서의 시세 흐름, 이런 부분들을 함께 고려해서 매매하지 않으면 정말 쉽지 않은 시장 흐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 정도로 마감을 하도록 하고 아쉬운 부분이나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이따 여섯 시 십 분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렵지만 시장은 추세를 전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